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과서 십구 쪽 다양한 감각을 사진으로 표현하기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떠올려 볼까요? 지난 시간에 생생하게 사진 찍는 방법 세 가지를 알아봤어요. 첫 번째는 거리를 다르게 하여 사진 찍기입니다. 두 번째는 각도를 다르게 하기였어요. 세 번째는 순간을 담아 사진 찍기였습니다. 특히 순간을 담는 사진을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순간을 담는 사진은 대상이 움직이는 순간을 포착하여 잘 찍을 수 있습니다. 사진에서 물줄기가 아이의 몸에 닿는 순간 물줄기의 흐름과 차가움이 잘 느껴집니다. 또 된장찌개에서 모락모락 올라오는 연기를 보니 끓고 있는 찌개의 생생함이 잘 드러나지요. 예를 좀 더 들어볼까요? 파도가 밀려오는 순간을 찍은 사진입니다. 파란 하늘을 배경으로 점프하는 사람의 사진은 순간의 움직임을 잘 담은 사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 이상의 감각을 살려 사진 찍기와 사진을 감상하며 사진 속에 표현된 감각 찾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감각의 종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눈으로 볼 수 있는 시각, 소리를 듣는 청각, 피부에서 느껴지는 촉각, 혀로 느끼는 미각, 냄새를 맡는 후각이 있습니다. 달콤한 색이라는 말에는 어떤 감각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달콤한 맛이라는 미각과 선명한 색깔, 시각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달콤한 색을 사진으로 찍으려면 어떤 대상을 찍어야 할지 생각해 봅시다.
맛이 달콤하고 색이 선명한 과일은 어떨까요? 이번에는 시원한 소리라는 말에 어떤 감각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피부에서 느껴지는 시원하다는 촉각과 소리라는 청각이 포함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시원한 소리를 찍으려면 어떤 대상을 찍어야 할까요, 여러분? 만지면 차갑고 떨어질 때 큰 소리가 나는 폭포는 어떨까요? 여러분의 생각도 말해보세요. 이렇게 두 가지 이상의 감각을 살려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시각뿐만 아니라 다양한 감각을 활용해 대상을 천천히 탐색하며 봐야 합니다. 또 대상이 생생하게 느껴지는 거리와 각도, 순간을 사진에 담을 수 있어야 해요. 교과서 이십 쪽 사진을 함께 살펴봅시다. 먼저 왼쪽 생선을 들고 있는 아저씨의 사진을 볼까요? 사진에서 생선의 비릿한 냄새와 미끌거리는 촉감이 느껴집니다. 털실을 위에서 내려다보고 찍은 사진에서는 실의 까끌거리는 촉감과 알록달록한 색이 표현되어 있어요. 오른쪽 사진에서는 학생이 맛있게 어묵을 먹고 있네요. 학생의 옆모습을 찍었고 하얗게 올라오는 김에서 어묵 국물의 뜨거운 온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과서 이십일 쪽 사진을 감상하며 사진 속 감각을 발견해 봅시다. 어떤 거리와 각도에서 사진을 찍었나요? 네, 위에서 아래쪽으로 찍어 그릇 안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사진에서 느껴지는 감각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매끄러운 호박의 촉감, 차가운 물의 온도, 선명한 호박의 색 등이 느껴집니다. 작품에 어울리는 흉내내는 말도 생각해 볼까요? 채소를 씻고 있으니까 뽀드득, 미끈미끈 등이 어울려요. 이번에는 사진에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점을 떠올리고 사진의 제목을 붙여보세요. 친구들은 물방울이 떨어지는 생생한 느낌이 마음에 들어서 제목을 풍덩 시원한 채소들로 생각해 보았어요.
다음 사진에는 비바람 속에서 풀줄기에 매달려있는 잠자리의 모습이 나타나 있어요. 어떤 부분이 마음에 드는지 생각하고 제목을 붙여봅시다. 잠자리가 날갯짓을 하며 빗방울이 튀는 모습이 생생한 점이 좋아 보여요. 어울리는 제목은 파르르 날갯짓하는 잠자리. 오늘은 여러 가지 감각이 담겨있는 사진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숙제는 두 가지 이상의 감각을 담은 사진을 다섯 장 찍기입니다. 여러분, 안녕.